푸른 괴물의 껍질. 나는 태어났을 때까지만 해도 사람 모습을 했었다. 하지만 아무리 겉모습이 그러해도 내 몸을 구성하는 성분은 괴물의 것이었다. 내 뼈는 7m가 넘는 개의 뼈를 깎아 만들어졌고 그 위에 30여 종류의 괴물의 살점을 이어붙여 구성됐다. 기본 형태는 숙주에게 달라붙어서 영양분을 빨아먹는 기생형 괴물. 아무리 외관이 사람처럼 보인다고 해도 이런 걸 사람이라고 부르지는 않겠지. 아버지, 나 좀 때리지 마라. 이렇게 가면 될까요? 어리게 좀. 아버지, 나 좀 때리지 마라. 검은 모르겠지만 마법은 배우기 어려운 분야라고 하지 않았냐. 작은 마법 하나만 쓸 줄 알아도 대단한 거라고 하지 않았냐. 그러니 나 정도면 잘하는 거야. 아! 아! 책 속의 글자는 번져서 읽지 못하게 되었고 용을 탄 기사 그림은 뭉개져서 알아볼 수가 없었다. 그날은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엉엉 울었던 날이었다. 바로 쫓아나온 아버지가 나를 걷어차서 또 그쳤지만 수십 가지 괴물의 살점을 반죽해서 뭉쳐놓은 덩어리. 나는 생명을 부여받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갔다. 형체 없이 꾸물거리는 살점 덩어리가 된 거다. 아버지, 나 몸이 이상해.
살려주세요.
그게 페르닌과의 첫 만남이었다. 울어서 퉁퉁 부은 눈과 눈물에 젖은 얼굴. 내가 페르닌을 보고 처음 느낀 감정은 한심함이었다. 뭔가를 해볼 생각도 없이 목숨을 구걸하는 게 우습게만 보였다.
살려주세요. 죽이지 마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건 어려운 부탁이었다. 아이에게서는 단냄새가 풍겨왔으니까. 나는 사시나무처럼 떠는 아이를 보며 고민했다. 상대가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라서? 아니, 그저 먹잇감이 풍족한 시기라 배가 고프지 않아서. 지금 먹자니 배가 부른 상태고 놓아주자니 아깝다. 그럼 어쩔까? 그럼 조금만 살려주마.
조금이요?
그래, 조금. 지금은 놔두고 겨울에 배가 고파지면 먹으마. 배가 고프면 이걸 먹어볼 테냐? 맛은 없겠지만. 내가 가리킨 건 손톱만한 열매가 내가 가리킨 건 손톱만한 열매가 열려있는 덤불이었다.
정말 먹어도 돼요?
그래, 이 땅의 주인은 나니까 마음껏 먹어도 돼. 맛있냐?
네, 맛있어요.
셋을 셀 동안 그쳐라. 안 그러면 집어 던질 줄 알아. 하나, 둘, 셋. 너는 참으로 요령이 없구나. 페르니는 <clears throat> 네. 페르니는 뭐고? 페르니는
헤레니나, 헤레니나.
페르니나! 페르니나! <clears throat> 아, 마지막 내레이션 말씀하시는 아니네.
주지마. 주지마 등신아.
아, 주지마 등신아. 아, 네네네.
나한테 하는 말 같다. <laughs>
<laughs> 아, 네?
하, 정말 끈질기군. 누가 가서 기름을 가져오거라.
안녕. 나중에 봐. 내가 원한 건 이런 잡것이 아니었는데. 너는 실패작이다. 쓰레기 같은 것. 이 못난 것아! 자, 어느 정도 성장했으니 마법과 검술도 가르쳐주겠다. 맙소사. 내 설계와는 너무 달라. 마법을 못하면 검이라도 잘 쓰던가.
아, 너는 밤눈이 참 좋구나. 나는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너도 보려고 하면 얼마든지 볼 수 있을 거야. 달이 저리도 밝은 걸. 별도 아주 밝지. 주변을 다시 둘러봐.
<laughs> 네 말대로구나. 정말 많은 게 보여.
내가 보는 걸 이제 너도 볼 수 있구나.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게 기뻐.
페르니나.
아, 네가 왜 여기에?
오해 마라. 네 뒤를 따라다닌 건 아니야. 나는 동굴에 있었다. 나는 네 냄새를 쫓아왔을 뿐이야. 지진이... 숲에서는 가끔 이렇게 지진이 난다. 나무가 이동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네가 지진에 휘말렸을까 봐.
너는 도대체가... 아니, 됐으니까 잡아주기나 해.
아, 팔이 아프겠구나. 아, 안 돼! 버텨라. 충격이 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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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집에, 페르니나, 집에 가자. 이제 괜찮으니까 집에 가도 돼. 한숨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다. 둥지로 가면 다 괜찮아질 거야.
페르니나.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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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말하지 마라. 그냥 자도 돼. 나는 이 아이에게 대체 뭘 하고 싶은 걸까? 자장, 자장.
같이 가. 물 정도는 뿌려줄게.
물?
씻을 거라며 물 뿌려준다고.
물을 뿌려준대. <laughs> 물을 뿌려준대.
네, 안녕하세요. 푸른 괴물의 껍질에서 오불역과 그리고 용과 함께 대화한 기사 로그 역을 맡은 KBS 41기 성우 선우현수입니다. 이번 작품을 통해서 두 캐릭터 간의 이제 성격이 조금 많이 틀리다는 걸 느꼈어요. 로그는 뭔가 정말 내레이션에서도 나오듯이 약간 동화책 같으면서도 좀 이렇게 용과 정말 뭔가 순수한 마음에서 좀 대화하고 그런 마음이 좀 묻어나온 반면, 오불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는 사실 굉장히 순수하고 착한 사람이라고 하면 못 믿겠지만 오불은 저의 그 성격과는 너무 반대될 정도로 잔인하더라고요. 모질고. 그래서 비록 짧지만 완전히 상반되는 두 캐릭을 연기하면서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작품에서 말이죠. 푸른 괴물의 껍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다시 한번 짧지만 상반된 두 캐릭터를 다시 보면서 이번 작품 한번 분석해 보고 싶어요. 네. 그럼 같이 들으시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푸른 괴물의 껍질에서 바오델 역할을 맡은 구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선은 또 오랜만에 이제 오디오 드라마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또 제가 약간 바람하지 않는 역할들이 있거든요. 뭐 지적이고 잘생긴 거, 악역 이렇게 항상 좀 하고 싶어 하는데 이번에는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잘생긴 거는 잘생겼나? 제가 맡은 캐릭터에 대한 그 외모에 대한 묘사가 아주 많지는 않아서 전 잘생겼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똑똑한 거의 전설적인 마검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마법도 검술도 아주 아주 잘하는 이 천재 마법사가 이제 주인공을 만들고 이제 어떤 의뢰를 받아서 주인공을 만들었는데 또 이게 또 계속 실패를 실패를 거듭하던 중에 만들어진 아이 중에 하나가 이제 강성우 성우님이 맡은 주인공 이제 이자르 역인데, 아무튼 이 아이를 대하는 모습들이 되게 혹독하고 나쁜 캐릭터로 나와요. 근데 또 정말 이 사람이 너무 나쁘고 악한 사람이라서라기보다는 자기가 너무 뛰어나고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만든 게 내 어떤 기대에 못 미치니까 약간 이걸 인격적으로 뭔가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믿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성에 차지 않으니까 뭔가 좀 가능성을 보고 시키면서도 성에 안 차니까 계속 뭐라고만 하는 거죠. 그래도 이제 제 연기하는 입장에서는 제 캐릭터를 또 사랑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애정을 갖고, 아, 내가 더 뛰어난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거기에 실망한 그 자신의 뭐 자기 자신한테 불만족스러웠던 마음을 이제 이자르한테 막 풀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연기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는 진짜 아버지가 할 법한 말도 어쩌다 한 번씩은 하지만 그렇다고 또 정말 같은 인간이나 사유를 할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보지는 않는 그런 면들을 열심히 살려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가 만들었잖아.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냐. 버리고 가면 어떡하냐. 그리고 우리가 알잖니. 아이들은 언제나 우리보다 강해져서 돌아와. <laughs> 후일을 생각해. 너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조금만 잘해주지 그랬어. 함께 또 제작해주신 오디오코믹스 관계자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작가님한테도, 원작을 써주신 작가님한테도 아주 큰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무엇보다 들어주실 여러분들께 큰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코 오디오 코믹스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네, 저는 이번에 푸른 괴물의 껍질이라는 작품에서 페르닌 역할을 맡은 성우, 페르닌 아역이죠. 페르닌 아역을 맡은 성우 이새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제가 방금 녹음이 끝났는데요. 녹음을 이제 진행하면서, 이렇게 미리 대본을 받아서 읽을 때도 그 감정선을 따라가면서 굉장히 되게 몰입도가 높더라고요. 작품 자체가 되게 동화 같고. 근데 이제 읽었을 때 상상으로 했을 때보다 녹음을 했을 때 이제 상대 배역인 우리 저기 강성우 씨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더 재밌는 거예요. 녹음을 하면서 더 재밌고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느낌으로도 그림이 그려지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흥미롭고 약간 재밌었어요. 페르니나, 페르닌이야, 페르니네. <laughs> 우리 페르니나 되게 어린 나이에 이렇게 많은 풍파를 겪고 정말 많은 일을 겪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자신을 잃지 않고 정말 꿋꿋하게 계속 현재가 아니라 그 이상을 향해서 나아가려는, 뭐 그게 생존에 가까운 본능에 가까운 그런 행동일지라도 너의 그런 점이 너무 좋아. 그리고 너의 다정함도 좋고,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 나도 이 친구처럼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나한테 이렇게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앞으로도 힘든 일 많이 있겠지만 약간 정글의 법칙 왔다 생각하고 <laughs> 약간 그런 감성으로다가 잘 헤쳐나가서 우리 끝까지 마지막은 해피엔딩으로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사랑해. 한편에 되게 동화 같은 그런 느낌의 그리고 되게 색채감도 강렬한, 이 강렬하다는 게 되게 시뻘겋다 이런 게 아니라요. 뭔가 되게 안개 같고 파스텔 그런 느낌처럼 샤한 느낌의 색채가 굉장히 강렬한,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어요. 그런 내용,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그 청취해주시는 분들도 저희랑 같이 한 편의 동화를 보듯이 이렇게 이 두 사람의 이야기에 같이 빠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줄임말 써야죠. 또 젊은이처럼 푸괴꺼, 푸괴꺼. <laughs> 네, 여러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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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예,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맞아요. 저 너무 궁금했거든요. 제가 지금 아역이잖아요. 그래서 이 성인 페르닌을 누가 맡게 될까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약간 I believe 이런 거 <laughs> 깔아주시면 성인 페르닌을 맡으실 우리 선배 후배 동기 중에 한 분이 되실 성우님, 네, 저희 페르닌 잘 부탁하고요.
저희 우리 귀염둥이 슬라임도 잘 부탁하고 사랑으로 막 보듬어 주시고요. 부디 저보다 높은 미성이 아니기를 저는 그것만 바라고 있고요. <laughs> 네, 정말 여심을 녹이는 멋진 보이스와 이 깊은 서사를 마음을 가진 페르닌을 한꺼번에 녹여낼 수 있는 그런 멋진 연기 정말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 누군지 너무너무 궁금하다. 누군지 몰라도 꼭 응원하고 저 진짜 지켜볼 거니까 <laughs> 한 명의 청취자로서 끝까지 지켜볼 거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검은색 옷으로 돌아온 <laughs> 아, 오랜만이 아닌가? 아무튼 오늘은 의도하고 검은색 옷으로 돌아온 투니버스 10기 강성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뭔가 되게 빨리 간 것 같다, 시간이 오늘. 이게 없어서 그런가 봐요. 예, 우리 애착 쿠션. <laughs> 오늘 되게 생소한 <laughs> 장소에서 하느라고 좀 뭔가 어색한데, 오늘은 푸른 괴물의 껍질, 푸른 괴물의 껍질이라고 이번에 딱 새로 들어가는 작품에서 이자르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자르라는 이름이 상당히 사실 되게 중요한데 여기서 이렇게 <laughs> 밝혀버려서, 네, 아무튼 되게 끝에까지 이자르라는 얘기가 좀 안 나와요. 그래서 그 슬라임 같이 생긴 아이가 있거든요. 그 아이가 이자르입니다. 이자르는 사실 뭐 존재 자체가 약간 스포일러 덩어리라서 제가 뭐 설명을 <laughs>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떻게 보면 또 귀엽고 어떻게 보면 순수하고 또 그런 친구입니다. 네. 녹음을 마친 간단한 소감. 녹음을 사실 지금 마치지 못했습니다. <laughs> 내레이션을 제외하고 지금 새벽 선배님이랑 같이 하는 녹음은 다 마쳤고요. 아직 프리토크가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내레이션도 열심히 녹음을 할 것이고요. 탐! 사실 이자르가 <laughs> 초반에 좀 죄를 좀 많이 져요. 그래서 저는 근데 또 원작을 좀 봤거든요. 이제 저는 많이 보는 편이니까 봤는데 또 네, 뒤를 보니까 뭐 납득되는 부분도 있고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어서, 네, 뭐 잘못한 것 같지 않은데요? <laughs> 이자르 뭐 잘 살고 있어. 너는 뭐 어쩔 수 없었던 거잖아. 그냥 뭐 넌 그렇게 살아왔던 거고 뭐 그렇게 했던 거니까 별로 뭐 네가 막 주눅 들고 뭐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그 너무 보다 보면 이 캐릭터가 되게 달라져요. 사람을 만나면서, 인간을 만나면서 그런 걸 알게 되고, 그럼으로써 되게 성격이 변하는데 또 잘 변하고 있어. 인간이 돼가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으니까 이 편에서도 또 활발하게 인간이 돼보자. 지금은 덜 인간이니까 그때는 1인분 해보자고. 지금은 한 0.8인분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laughs> 오롯이 1인분을 향해 가보자. 안녕! 이따가 봐. 이따가 다음 편에서 봐. 저희 푸른 괴물의 껍질 1편 그리고 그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는 다음 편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페르닌이 클 수도 있고, 그럼 크면 또 그런 큰 성우 선배님이 나오시겠죠? 뭐 동기가 있을 수도 있지만 <laughs> 아무튼 다음 편에 다양해진 출연진들과 함께 메이킹에서 만나요. 안녕! 푸게껍 화이팅! 요! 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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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장. 더 뺄까요? 차장, 차장 이렇게 할까요? 네. 차장, 차장. 너무 음을 타네요. 죄송합니다. 차장, 차장. <laughs> 이거 너무 읽었네.
그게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까요? 차장, 차장. 네. 차장, 차장. 차장, 차장. <laughs> 너무 어색하다. 차장, 차장.